반갑습니다. 2023년 4월 19일 현재 시간 3시 54분. 자, 지금 저희가 업그레이드한 검색식이 S700입니다. 예, S700이고요. S500하고는 거의 동일합니다. 예, 거의 동일한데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틀릴 수가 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뭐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예, 거의 동일한데 한 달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틀릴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 S500은 S500이랑 700 오늘 똑같습니다. 예, 크게 의미가 없다. 예, 그래서 업그레이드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잡힌 종목 아모그린텍 그리고 노바텍, 특이하게 또 택으로 끝나는 종목들이 두 종목이 잡혔네요. 아모그린텍, 노바텍. 이거는 9시 6분에 잡혔고요. 하나는 9시 14분에 잡혔고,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잡혔습니다. 노바텍이랑 아모그린텍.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이 검색식은 하나의 이제 공식입니다. 공식. 예, 수학 공식 같은 건데요. 이 공식을 저희가 회원님 계좌에, 키움 계좌에 다 심어 드립니다. 예, 심어 드리기 때문에 회원님은 이거 그냥 돌리시면 돼요. 그냥 돌리기만 돌리시면 되죠. 그런데 보시면 노바텍이 35,600원, 아모그린텍이 18,550원 이렇게 잡혔고요. 자, 한번 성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성적이 매일매일 나오는데요. 먼저 KGETS, 이거 이제 어제 잡힌 거죠. 예, KGETS. 자, 보겠습니다. 오늘 25,900원까지 갔습니다. 예, 수익이 뭐 안 날라고 안 날라고 빌어도 안 날 수가 없죠. 이거 뭐 무조건 수익 나오죠. 예, 오늘 KGETS 거의 상한가 찍었네요. 무조건 수익이죠. 무조건. 예, 무조건 수익이. 어제 잡힌 것도 오늘 바로 수익 나왔습니다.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이것도 뭐 저희가 지금 이거 뭐 중점적인 종목이긴 한데 검색식에서 뭐 계속 잡혔습니다. 이것도 까나리아 바이오도 보시면요, 오늘 가지고 계신 분들 아마 수익이 나신 분도 있을 거고요. 뭐 안 나신 분도 있을 건데, 예, 거의 다 나왔네요. 예, 42,050원까지 까나리아 바이오도 수익이 나왔다. 그냥 돌리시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 잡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잡힌 종목이 뭐죠? 아모그린텍. 그리고 매수 포착 가격이 18,550원. 오늘 아모그린텍 얼마죠?
20,300원까지, 예, 20,300원까지 충분히 수익 나왔죠. 충분히. 아모그린텍 충분히 수익 나왔죠. 오늘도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이 검색식은요, 여러분들께서 아무것도 안 하고 돌리기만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오늘 노바텍 잡혔죠. 매수 포착 가격이 35,600원. 35,600원이고 노바텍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보합에 끝났습니다. 예, 강보합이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종목, 어제 두 종목 오늘 수익 다 냈고요. 아모그린텍 오늘 바로 또 수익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검색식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돌리기만 돌리시면 돼요. 이 S700이라는 정말 초절정 최고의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돌리기만 돌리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수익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물론 떨어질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다 수익이에요. 예, 대부분이 다 수익이고, 자, 이 검색식은 제가 하루 이틀 만든 게 아닙니다. 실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 정말 10년 동안 연구했고요. 정확히 말하면 한 12년 됐어요. 저는 이 작업을 12년 전부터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조건 검색식 S700 여러분들이 정말 심심하지 않게 그냥 틀어놓고 수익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조건 검색식이 끝판 대장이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세로이님 3개 다 먹었죠. 예, 검색식 까나리아 바이오, 아모그린텍, KGETS 전부 다 먹었어요. 믿을 수 있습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세로이투님. 그리고 수익 조아님 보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까나리아 바이오, 아모그린텍, KG 똑같아요. 검색식 잡히면 거의 똑같아요. 99% 거의 똑같아요. 거의. 예, 거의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식을 쓰신다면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또 보겠습니다. 다른 분들 또 한번 볼게요. 브레드 초이님 보겠습니다. 까나리아 바이오, 아모그린텍, KGETS 전부 다 수익 냈죠. 예, 거의 50만원 정도 먹었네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불로소득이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노력 안 하고 아침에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가지고 이래 수익이 나면 무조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또 보겠습니다. 슈나모르님, 아모그린텍, KGETS, 예, S7 업그레이드 전입니다. 거의 똑같아요. 근데 예, 참고하시면 되고요. 콜라님 보겠습니다. KGETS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조세핀 투님, 예, KH바테 KGETS. 그리고 DHL님 KGETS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라포님, DHL님, 그라포님 아모그린텍 KGETS 똑같죠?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갤럭시님 마찬가지입니다. 아모그린텍 KGETS. 그리고 흐르는 강님, 예, 마찬가지입니다. 3개 다 먹었고요. 블루레인님 보겠습니다. 아모그린텍 KGETS. 예, 지민님 보겠습니다. EID는 이제 요거는 검색식 종목은 아닌데 축하드리고요. KGETS 아모그린텍 한 150만원 정도 축하드립니다. 양산갑부님 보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원익 P&A, 아모그린텍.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양산갑부님, 우리 깍두님, 카나리아바이오, 원익 P&E, KGETS 다 먹었죠. 깔끔하게 수익 냈다. 그리고 빨간 우산님, 오늘도 수익 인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모그린텍, KGETS. 그리고 호호마마님, 예, 아모그린텍, KGETS 다 똑같죠. 예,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검색식을 정말 쓰실 분들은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저는 그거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전화문정님 보겠습니다. KGETS, 아모그린텍, EID 대박 났죠. 예, 까나리아 바이오까지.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실제 나와요. 그럼 이 검색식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가 여러분들 계좌에 심어드리면 여러분들은 아침 9시 전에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완전 전자동이 되는 거예요. 이 S500의 특징이 완전 전자동, 아 S700이죠 이제. 예, 완전 전자동이 가능하시니까 내가 쓰고 싶다, 내가 검색식 한번 쓰고 싶다, 그냥 돈 찍는 기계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 시드머니에 따라서 틀리긴 하겠지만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S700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거를 받으실 분들, 예, 받으실 분들은 조건 검색식 010-8260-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S700. 저희가 뭐 S도 있고 V도 있고 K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검색식은 충분히 수익이 나왔다. 예, 정말 충분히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정도다. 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수익 손절이 다 돼요.
네, 수익 손절이 다 돼요. 여러분들은 돈 넣고 안에 넣고 기계만 돌리시면 됩니다. 기계도 아니에요. 그냥 프로그램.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그래서 내가 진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이거를 저희가 지금 S 검색식 드리고 있으니까 010-8260-9542 검색식이라고 지금 빨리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